네, 안녕하세요. 윤희쌤의 자궁리셋 한의학 박사 김윤희입니다. 혹시 남자친구나 남편과 매달 같은 시기에 다툼을 하거나 싸움을 하지는 않으신가요? 네, 물론 정확히 다툼의 원인이 있다라고 하면 다퉈야겠죠. 그런데 별일 아닌 거에 짜증내고 화내고 억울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근데 그 다음날이 되면 내가 왜 그랬지 하면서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짜증이 나거나 예민하거나 화가 나고 우울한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진다라고 하는 이런 증상이나, 또 아랫배 통증이나 골반 통증, 또 서혜부 쪽에 통증이 있거나, 또 유방이 아프면서 통증이 생기고 또 두통이 생기거나, 또 갑자기 부으면서 체중이 갑자기 증가를 한다, 또는 식욕 증가라든지 폭식과 같은 증상, 또는 변비나 혹은 설사, 또 단음식이나 밀가루 음식에 대한 어떤 탐닉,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아니면 얼굴에 생기는 여드름, 만약에 월경 전에 이런 증상이 계속 반복된다라고 하면 월경전 증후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렇게 매달 호르몬의 어떤 변화 때문에 이런 증상들이 약간은 생길 수는 있지만요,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낄 정도라고 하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근데 월경전 증후군은요, 현재까지 밝혀진 게 한 150가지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자궁 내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자궁 초음파 검사를 해보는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갑상선 호르몬에 문제가 있는지 갑상선 호르몬 검사를 먼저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은 뇌라든지 유방에 어떤 종양이 생겨서 이런 증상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상당히 드문 케이스죠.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은 밝혀진 게 없고요. 단지 여성 호르몬의 변화를 그 원인으로 추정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 가지 각종 검사를 해봤으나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요, 저에게 찾아오시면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월경증후군의 원인을 자궁 내에 있는 혈관의 울혈로 인해서 자궁 내에 있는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 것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궁 내에 있는 독소와 또 자궁 기능과의 어떤 불균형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월경전 증후군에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 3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있는지 일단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하루에 2에서 3회 정도는 식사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요즘 젊은 여성들 보면 아침 식사도 거르죠. 또 다이어트 때문에 저녁 식사도 거르죠. 이렇게 제대로 식사를 안 하고 있는 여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수면은요, 12시 이전에 수면을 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것저것 할 일이 많다 보니까 2시, 3시 이렇게 자게 되면 결국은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되게 기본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쉽겠지만 정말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잡으려면 이것부터 잡아줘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요즘 커피들 많이 드시죠? 아침에 모닝커피 먹고 회사 출근하면 또 한 잔 먹고 낮에 또 한 잔 먹고 저녁 때 한 잔 먹고 이렇게 커피를 많이 즐겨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커피 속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자궁에 있는 혈관을 수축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월경전 증후군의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월경전 증후군이 있다라고 하면 하루에 한 잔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평소 단 음식을 많이 먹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평소에 우리가 단 음식 하면 케이크나 빵, 과자, 초콜릿, 또 당분이 많이 들어가는 음료수라든지 아이스크림 같은 거 많이 드실 텐데요. 이런 단 음식들은 우리 몸에서 에스트로겐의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단 음식은 중독성도 있으니까요. 최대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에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진통제로만 버티겠다고 하는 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가 진통제로 인해서 불편감을 못 느끼는 사이에 자궁의 불균형은 점점점 심해지고요. 또 월경전 증후군에 관한 증상도 점점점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월경전 증후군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하면요. 우선 자신의 자궁 체질을 알고 근본적으로 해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윤희쌤의 자궁리셋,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